뭔 얘기를 할까 지금 고민하게. 사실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런 것도 있었어.
응.
뭐지? 우리가 너무 뭔지 모르고 보는 사람들이 지금 많잖아. 보는 사람은 굉장히 적지만, 어, 어, 뭐요, 애들.
아, 뭐 하는 애들이야, 얘네. <laughs> 어, 뭐요? 이러면서.
심지어 아는 분 중에 한 분은, 내거 영상 본 분 중에 한 분은, 지인은 자기 여기 출연하고 싶다고 너가 게스트인지 알고 내가 MC인지 아는 거야.
어, 어. 어, 내 친구.
그래서 그거 아니잖아.
아, 근데 내가 MC고 네가 그거잖아.
오히려 사실 그거지.
근데 왜 내가 게스트처럼 보여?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나는 하는 말이 전문적인 얘기를 하나도 하지 않는데?
사실은 굳이 얘기하면 내가 commentator에 내가 가깝잖아. 굳이 얘기하면은. 어.
그냥 저는 질문러예요. <laughs> 그냥 난 내가 궁금한 거 질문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호스트인지 알더라고. 그래서 아니 물론 내가 편집도 하고 하기는 하는데, 아 근데 그러니까
음. 아, 약간 그런 건 있지. 아, 근데 그 생각은 했어. 약간 비정규직 느낌이더라, 내가. 아니, 내, 저기 아는 저기 동생도, 와, 개재밌겠다, 이러는 거야.
나중에 한 다음에도 나중에. 응, 나오고 싶대? 아 그래? 아 영상을 봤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어, 그래서, 개 재밌겠다.
재밌었대? 얘기하는 게?
어. 그래가지고, 어, 너 나오고 싶으면 얘 나오라고 그랬지.
뭐 상관없지.
응.
뭐 하시는 분인데?
회사원, 회사원.
아, 뭔 취미야?
걔도.
뮤지컬?
아, 그치, 그치.
아,
응, 뮤지컬 하는. 근데 그 친구도 책도 나름 이것저것 읽는 거 좋아하고, 이런 얘기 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럴 거야, 아마.
응. 참 그래서 아 그거 보면서 아 뭐지? 이게 정말 잡담은 잡담인데 어, 뭐,
아, 근데 나 하나 궁금한 게, 너가 페이스북에 살짝 공개를 했다고 그랬잖아, 카톡에서.
어, 응.
근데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 걸 보길 바라는 거야?
돈이 되면 좋지.
아, 음, 아니, 그,
돈은 되면 좋지. 원폴도 아니, 왜 회사의 방침에 어긋나?
아니, 전혀 그런 거 없지.
아 그런 거 없어?
전혀 그런 거 없고, 전혀 뭐, 우리 회사는 정말 좋은 회사지. <laughs> 내가 계속 다니는 거 보면 모르겠어. 일반 회사 못 다닌다고.
맙소사.
좋은 회사.
아니 그래서 회사 방침 어긋나면 사실 공개하면 좀 그러니까.
응, 아니, 아니. 회사에서는 우리 회사, 우리 대표님 장려하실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다들 약간 이런 분이었어. 너 요새 뭐 하길래 바빠? 약간 그 분야에서 뭐지?
음,
이제 게임하는 사람들도 밤에 요새 게임 접속 안 해?
아, 그러네. 게임에 안 들어가는 거네. 음. 어, 그래? 아씨, 위태롭네. 내가, 야, 근데 나 안 그래도 낙산사 공부하고 올까 생각했잖아.
뭐가 위태로워? 뭐가 위태로워? 나 너랑 아니면 안 해. 뭐라고?
낙산사 공부하고 올까 생각했었다고.
낙산사?
왜냐면 내가 양양 갔다 왔으니까 낙산사 갔다 왔잖아.
왜? 어.
그래갖고 낙산사 너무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계속 아 이렇게 하니까 <laughs> 나도 뭐를 말해야 되나? 이러면가지고. 근데 안 헤어져가지고.